할렐루야. 하나님의 평강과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다 함께 신앙 고백하시며 구월 이십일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의 주님, 아침 저녁 선선한 바람과 아름답게 단풍이 드는 나뭇잎을 보기 위해 저절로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보게 되는 가을입니다. 이 아침에 우리의 얼굴을 들어 주님을 바라봅니다. 성령의 바람을 불어주셔서 오늘도 주신 생명의 말씀으로 힘차게 살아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본문 말씀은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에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미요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준비하는 동안 어, 흥얼거리게 하는 찬양이 있었는데요. 마지막 날에 내가 나의 영으로 라고 시작하는 마지막 날에라는 찬양곡이었습니다. 지금도 부흥회 때마다 이 찬양이 빠지지 않고 불려지고 있는데요. 오늘 이 말씀을 함께 살펴보면서 왜 부흥회 때마다 이 찬양이 불려지는지도 함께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요엘 선지자는 남유다의 요아스 왕 때 활동했던 선지자였습니다. 어, 요아스 왕은 일곱 살이라는 아주 어린 나이에 왕이 된 것으로 유명한데요. 그 이유는 그의 어, 부모 또 형제가 모두 죽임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그토록 어렵게 세워진 요아스 왕은 어, 처음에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고 또 파손된 성전을 수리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열심을 보이던 요아스였지만 제사장 여호야다가 죽은 후 그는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죄를 범하며 타락하고 말았습니다. 그러한 상황을 보던 모든 사람들은 어, 무언가 잘못되고 있음을 다 느끼고 있었는데, 그러던 어느 날 상상도 못할 메뚜기 재앙이 밀어닥치고 또 그렇게 끔찍한 일을 겪는 와중에 가뭄까지 이어지면서 어려움이 끊임없이 몰려왔습니다. 바로 그때가 요엘이 활동했던 시기였고요. 그 시대는 정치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매우 혼란했으며 사람들에게는 불안함과 또 두려움이 가득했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이렇게 하루하루가 불안하고 또 장래 희망이라고는 꿈꿔볼 수도 없는 이 현실 속에 요엘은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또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라고 말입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한다고 합니다. 어, 하나님의 말을 하게 되고 또 영광스러운 미래의 일들, 또 희망적인 일들, 진취적인 일들을 말하게 된다라고 합니다. 또 성령이 임하시면 늙은이들도 변하여 새로운 꿈을 꾸고 또 미래의 희망을 어, 말합니다.
믿음의 선진이었던 노아, 또 아브라함, 모세, 또 갈렙은 모두 노년에 접어들었지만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이 주신 꿈을 품고 믿음으로 전진했습니다. 팔십오 세 된 갈렙은 여호수아 십사 장 십이 절에 그날에 야훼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라는 거룩한 꿈을 갖고 헤브론 산지를 정복했습니다. 그리고 성령이 임하시면 젊은이들은 이상을 본다고 합니다. 이상은 바로 비전입니다. 비전을 지닌 젊은이들은 육신의 쾌락을 따르지 않고 또 거룩한 비전을 위해 헌신하게 됩니다. 어, 위대한 사도 바울은 성령께서 부어주시는 비전이 있었습니다. 그는 목숨이 다할 때까지 그의 마음속에 거룩한 꿈을 잃지 않았고 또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라며 어, 고백하는 비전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장래일, 꿈, 이상 등은 다 같은 것으로서 성령으로 말하고 또 성령으로 말미암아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영적인 눈을 뜨고 마음의 변화를 받아 하나님을 알게 되며 복음 전파의 열정을 가지고 살아갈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성령의 사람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고 어, 영혼 구원의 사명에 붙들려서 살아갈 것입니다. 성령 받은 사람에게는 동일한 특징이 한 가지 나타나는데요. 그것은 꿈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이 요엘서의 예언이 어, 이천 년 전 실제로 초대교회에 실현이 되었습니다. 성령이 임한 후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전을 가지게 되었고 어, 사명이 생겼으며 또한 방황하며 아무 목적 없이 세상을 살지 않게 됩니다. 어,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을 보시면요. 어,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동안 나름대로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자기 조국 이스라엘을 로마의 압제로부터 해방시켜 줄 것을 기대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주권을 회복하고 왕이 되는 날 예수님 좌우편에 앉아서 한 자리씩 차지하려는 욕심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제자들의 생각과 관심은 세상적인 욕망과 욕심에서 벗어나지 못했던 것이지요. 그런데 예수님이 어느 날 십자가에 달려, 달려 돌아가시자 어, 예수 그 제자들의 꿈도 어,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삼삼오오 짝을 지어 옛날의 고향으로 어, 돌아갔던 것이지요. 그런데 흩어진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어, 다시 어, 그들 앞에 어, 나타났을 때 그들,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께 묻게 됩니다. 어, 예수님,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제자들은 아직도 이스라엘 독립에 대한 생각을 버리지 못하고 있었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전혀 다른 말씀을 하십니다. 사도행전 일 장 칠 절입니다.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어, 부활하신 후 사십 일 동안 세상에 다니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신 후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려라 라고 말씀하신 후에 승천하셨죠. 제자들은 주님의 말씀대로 모여서 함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오순절에 성령 강림의 은혜를 받게 되었지요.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 모든 제자들과 모든 성도들에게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세상에 대한 관심과 또 세상적인 욕망은 다 사라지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꿈이 생겼던 것이지요. 그리고 사도행전 이 장 사 절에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자기들이 배우지도 않고 또 알지도 못하는 다른 나라 말로 말씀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성령의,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내가 생각하는 대로 말하지 않고 성령께서 말하게 하시는 대로 말합니다. 내 안에 있는 모든 불순물들이 사라지고 내 안에 있는 모든 이성이나 또 내 안에 있는 모든 심리적인 현상들이 전부 성령으로 가득 차기 때문에 성령께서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을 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하신 예수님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성령 충만의 역사가 있은 후에 또 인류에게는 종말과 심판이 나타날 것을 말씀하였습니다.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야훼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오늘 말씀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인데요. 비전과 목적 없이 방탕한 삶을 살아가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있을 것을 예언하였습니다. 주전 팔백삼십 년경 당시 남유다는 하나님이 주신 풍요 속에 살면서도 감사하지 못하고 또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이때 요엘 선지자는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회개를 촉구했으나 그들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로부터 약 이백오십 년 뒤 주전 오백팔십육 년 비전 없는 유다는 결국 하나님의 말씀대로 바벨론에 의해 멸망 당하게 됩니다. 요엘 선지자가 예언한 야훼의 크고 두려운 날은 또한 인류 종말의 시간, 즉 말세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 이후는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종말의 시간입니다. 인류의 종말에 전갈이 쏘는 것과 같은 시험의 때가 올 것이라는 요한계시록의 예언과 연결되는 말씀입니다. 또한 성경은 말세가 되면 큰 환난의 시대가 온다고 여러 차례 말하고 있습니다. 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일 절입니다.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음이라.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우리는 지금 말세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의 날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요엘 선지자를 통해 마지막 때에 만민을 구원하기 위해 성령을 부어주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심판의 시기가 언제인지 알 수 없지만 그러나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는 만민을 구원하시기 위해 성령을 아주 급속하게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이후 지금까지 계속 부어지고 있는 성령의 역사가 크고 두려운 하나님의 최후 심판의 날이 임박했음을 알리는 신호탄임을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늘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하겠습니다. 종말 시대에 임할 야훼의 크고 두려운 날, 즉 최후의 심판의 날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심판의 날인 반면 하나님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에게는 구원의 날입니다. 요엘서 이 장 삼십이 절입니다. 누구든지 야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야훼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남은 자 중에 나 야훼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그러므로 은혜의 때에 구원받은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힘써 복음을 전해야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울이 에베소에서 그곳의 제자들에게 바로 이 질문을 했습니다. 여러분이 믿을 때 성령을 받았습니까? 그러자 에베소 교인들이 말합니다. 아니요, 성령이 무엇이며 성령이 누구인지도 몰랐습니다. 더 나아가 성령이 계시다는 것도 듣지 못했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러자 바울이 말했습니다. 요한이 회개 세례를 베풀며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지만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어, 마가복음 일 장 팔 절 말씀을 하시면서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십시오. 이분이 곧 예수입니다. 이 말을 듣고 에베소 교인들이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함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는데 그들이 방언도 하고 예언도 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는 성령님이 계시고 성령님께서 일하시는 것은 틀림이 없습니다. 그 증거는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또 예수님을 믿으며 세례를 받고 오늘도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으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 그 어느 누구도 자기 힘으로 하나님께 나온 사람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는 사람은 누구든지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사도행전의 성도들처럼 그리고 에베소 성도들처럼 성령 충만함을 의식하게 되면 성령의 존재와 하시는 일에 대해서 점점 더 민감하고 하게 알게, 알게 되고 또 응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한 경험을 통해서 성령의 존재를 더욱더 확실히 알게 되지요. 그리고 성령의 역할을 더욱 자세하게 우리의 삶 속에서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점점 더 성령의 사람으로 변화되어 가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성령 충만한 사람들을 통해서 역사 속에서 새 일을 이루어 나가십니다. 또한 증인의 삶을 살아가게 하십니다. 이 모든 것들이 내 삶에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먼저 성령 충만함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성령 충만함을 위해 기도하시는 이 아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기도할 때 성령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성령을 환영하고 모셔 드리십시오. 성령님은 우리 마음과 인격의 문 앞에 서서 기다리고 계시는 분입니다. 그렇게 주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부어지면 아무리 두렵고 또 무서운 날이 온다 할지라도, 또 아무리 힘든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아무리 어려운 일들이 우리 삶에 일어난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가운데서 담대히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약속하신 구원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의 삶에 이런 찬송과 간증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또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할렐루야.
주님의 성령을 충만히 부어 주시옵소서. 더, 더, 더 부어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성령을 저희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간절히 사모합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만민에게 부어주시겠다 약속하신 성령을 충만하게 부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세상에 포로로 잡혀 자유가 없이 가난하고 고된 삶을 살아가며 또 복음을 모르는 눈먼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주의 은혜를 전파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